네, 여러분, 무지개가 떴습니다. 저희 여행지로 가고 있는데 어, 무지개가 보이길래 한번 이렇게 담아보고 있습니다.
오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자, 저희는 이렇게 간단히 물 구경하러 왔습니다. 지금 캠핑객들이 많이 있고요. 일단 어, 좀 식사부터 해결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좀 요깃거리를 하러 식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죠? 가봅시다. 네, 저희 이제 한 식당에 들어왔고요. 이렇게 제, 저희 봉고가 세워져 있고, 이렇게 어, 물놀이 하는 분들이 계시고 그래 되어 있습니다. 안전요원들도 이렇게 제대해 있네요. 지역 주민분들이시겠죠 아마? 일단 좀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밑반찬 나왔고요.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메뉴는 바로 닭볶음탕입니다. 양이 참 많죠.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네, 여러분, 어, 식사를 거의 양을 엄청 푸짐하게 주셔가지고 거의 한 시간 반을 넘게 식사를 하다가 지금 이제 나왔더니 불이 켜져 있고 이렇게 캠핑 하시는 분들 계시고요. 어, 완전 밤이 되기 전에 그래도 좀 내려가가지고 물 한번 보고 또 view 한번 조금 더 담아보고 이렇게 밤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느새 밤이 되었고요. 저희 차를 이 강가로 세웠어요. 근데 너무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는데 지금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아, 물, 물가로 지금 왔거든요. 이게 잘 담기진 않습니다. 아까 보셨던 그 조명은 저쪽이고, 이렇게 여기서 좀 쉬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차에 타서 물소리 들리죠? 찍고 싶은데 밤이어서 나오질 않습니다. 아무튼 지금 저희 눈에는 다 보이거든요. 카메라는 안 담기네요.
아무튼 뭐 에어컨이 필요 없이 엄청, 지금 여름인데 에어컨 필요 없고 엄청 시원합니다. 그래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어, 냉면집에 왔어요. 냉면집에 와서 이렇게 지금 시켰거든요. 어, 맛있게 한번 나오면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 반찬 먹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드디어 메인 육전 냉면, 명태회 냉면, 만두. 지금 육전은 아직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먹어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육전도 다 나왔, 완전체로 다 나와서, 네, 요거 이제 즐기는 일만 남았습니다. 네, 밥을 순식간에 해치우고 강뷰가 보이는 모 카페에 왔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가기 전에 강뷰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물론 들어가서도 담을 겁니다. 네, 저희 디저트고요. 여기 앞에는 금강뷰가 이렇게 펼쳐져 있고, 저쪽으로 내려갈 수 있, 저 밑에도 지금 사람들이 있죠. 저, 저 밑에 걸어서 내려갈 수 있는 구조가 돼 있고, 저쪽 위에 정자 같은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걸 보여드렸어요. 네, 저희는 카페에서 좀 수다 떨다가 저 계단을 이용해서 지금 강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가서 좀 강가를 구경하다가 돌아가려고 해요. 내려오면 이렇게 멋있게 나와 있습니다. 다리도 있고요. 저쪽에는 휴양림이에요, 사실은. 뭐 좀 휴양림 규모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비싸기로 악명이 높은 곳입니다. 네, 그래서 이 주변에 강가랑 꽃들만 구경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주행도로는 갑천 도시고속도로.
네, 아, 오늘은요, 제가 드디어 그, 어, 환풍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일단 오늘은, 어, 환풍기를 다는 게 아니라, 그, 제가 몇 군데 알아를 놨거든요. 그래서 견적을 좀 받고 싶어가지고, 견적을 받아보고, 제일 이제, 어, 합리적인 곳으로 이렇게, 어, 선정을 해서 가기 위해서 오늘 일단, 어, 이곳저곳에 견적을 좀 내러 돌아다니려고 합니다. 어, 가서 한번 견적을 내보도록 합시다. 아, 네, 여러분, 제가 몇 군데 지금 견적을 내러 돌아다녔는데, 어, 그 비용을 한번 따져본 결과, 어, 일단 업체에 각각 그걸 물어봤어요. 그 부품 가격이 얼마고 기술료가 얼마인지. 그런 걸 이제 따로따로 물어본 결과, 어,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부품을 산 뒤에 그 박스 미개봉 상태로 가져가서 장착을 의뢰하는 게 더 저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물론 제가 직접 장착까지 다 하면 더 저렴하겠지만, 어, 이런 거는 좀 누수 문제도 있고 전기를 또 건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좀 확실히 하려고, 아, 자꾸 벌레가, 벌레가 저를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결론을 하고 이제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려고 합니다. 네, 여기는 그 마지막으로 본 업체 근처에 있는 유아숲 놀이터인데요. 저는 유아가 아니기 때문에 이 상소동 산림욕장에 있는, 어, 유아숲 놀이터 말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토바이랑 자전거가 아니기 때문에 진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진입을 해 보시죠. 네, 지금 올라가는 길인데요. 여기 이제 아이들을 위한 물놀이장 있고 여기 위에는 댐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 등산로에 이렇게 중간에 미니 댐이 있는 것도 처음 보네요. 꽤 저수지처럼 수심이 꽤 깊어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야말로 미니 저수지가 따로 없네요. 저는 이 등산로를 따라 계속 올라갈 예정이기 때문에 계속 가보도록 합시다. 네, 올라가는 도중에 이 계곡은 가물었고요. 자, 보시다시피 식장산 십사 점 팔 킬로미터 갈 수가 없죠. 만인산 갈 수가 없죠. 정상, 정상 저기만 가봐야 되겠죠. 여긴 산책로인데 일단 정상 찍고 내려와서 한번 가볼게요. 정상 일 킬로미터만 가면 된다 하니까 갔다 와봅시다. 네, 여러분 여기가 지금 보시면 그 삼각점 표시를 해놨고요. 이게 되나? 안 되네. 자, 삼각점 표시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정표 보면은 제가 올라온 길에 상소동 산림, 산림육, 산림욕장, 그 다음에 저 뒤쪽으로 가면은 식장산 타는 능선이고요. 이쪽으로 가면 만인산 타는 능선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 위치가, 제가 아까 지도 앱을 켜봤는데 이 위치가 그냥 이 산에서는 정상입니다. 나머지 좌우로 능선으로 가는 건데 지금 해가 벌써 지고 있어요. 제가 엄청 늦게 산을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쉽지만, 어, 저 능선 타는 건 다음으로 미루고 왔던 길로 되돌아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제 하산을 할 건데, 지금 제가 여기잖아요. 다시 하산을 할 건데, 어, 제가 일로 올라왔고 저쪽에 이제 차가 있기 때문에 다시 일로 가는 거지, 이 코스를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은 일단 바닥에 낙엽이 많은 걸로 봐서 어, 이 등산로를 이용한 사람이 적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게 제가 북쪽에서 이렇게 남쪽으로 올라온 거거든요. 남쪽으로 좀 이렇게 올라오는 북쪽 등산로의 경우에는, 북에서 남으로 오는 경우에는 이 산이 대체로 좀 음지, 그러니까 볕이 잘 안 들게 되죠. 왜냐하면 그 우린 북반구에 살고 있으니까 남쪽에 해가 뜨잖아요. 그러니까 뭐 동쪽에서 뜨고 서쪽에서 져도 어쨌든 동남쪽에 있고 질 때도 서남쪽에서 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거대한 산 뒤편은 햇빛이 안 가기 때문에 음지여가지고 벌레가 많습니다. 특히 이제 뭐 산목이나 뭐 벌 같은 이런 게 많이 있어서 뭐 거미줄도 많이 쳐져 있고요. 그래서 그 인간이 등산을 하기에 조금 적절하지는 않은, 그늘진 거는 좋지만 그늘진 만큼 벌레가 많이 서식을 하고 있어서 어, 좀 사람들이 별로 선호를 하지 않는 그런 등산로가 되겠어요. 겨울에는 이제 그 저기 결빙 때문에 위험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등산로는 동이나 서나 남쪽에 있는 코스에서 이용하는 게 좋다는 거. 이거 뭐 제 생각에 어디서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제 생각에 그렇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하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하산하는 길인데요. 뭐 이 숲풀 때문에 잘 보이진 않지만 맞은편에 저 높은 산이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까 그 정상에서도 view가 이런 식으로 가려서 잘 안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좀 그 등산 코스를 좀 잘못 짠 것 같긴 해요, 사실. 어, 별로 올라왔을 때 별로 멋있지가 않았고, 아마 옆에 식장산이나 만인산으로 갔으면 멋있는 걸 볼 수 있었겠죠. 네, 거기까지 가면 해가 져서 밤이 되기 때문에 좀 위험하기 때문에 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내려가 봅시다. 오늘 그 등산은 계획된 게 아니고 지금 신발도 보시면 등산용 신발이 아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맥스펜 견적 내보려고 여기저기 다니다가 여기 마지막 그 업체에 왔는데 주변 경관이 너무 좋고 자연자연 해가지고 필 받아가지고 그냥 차박을 결심하고 어, 해지기 전에 한번 올라와 보게 된 거죠. 요즘에 한여름이어서 해가 좀 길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차에도 요깃거리나 이런 거가 진짜 그냥 인스턴트밖에 없어요. 원래도 인스턴트밖에 없었지만 그 왜 냉장 인스턴트 있잖아요. 그런 걸 이제 한두 개씩 챙겨오곤 했었는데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상시로 차에 실려있는 그 인스턴트밖에 없고, 이 주변에 매점 같은 것도 없어가지고 그걸로 그냥 하루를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면서 내려가는 게 좀 위험한 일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상은 끄고 내려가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나마 여기가 좀 잘 보이는 것 같아서 잠깐 한번 view를 담아봅니다. 그냥 내려가려다가 조금만 잠깐 담고 갈게요. 멋있죠? 이 맛에 등산하는 거 아니겠어요? 뭐 갑자기 오긴 했지만 요래 돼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북향이다 보니까 순식간에 어둠이 드리우고 있는데요. 어, 최대한 빨리 여기를 벗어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얼른 여기 벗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산책로랑 그 정상방향이랑 갈림길에 여기로 다시 내려왔는데요. 원래 정상 갔다 와서 산책로를 가보려고 했는데 지금 그 화면상으로는 저, 저쪽이 좀 밝아 보이긴 한데요. 지금 굉장히 많이 어두워졌거든요. 그래서 안전상 그냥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산하고 있는데요. 그 갈림길에서 정상까지 갔다 다시 내려오는 동안 사람을 한 명도 못 만났습니다. 이렇게까지 인기가 없을 줄은 몰랐네요. 제가 등산로를 잘못 선택한 것 같습니다. 얼른 차에 가서 제가 올라갈 때 아, 이게 이렇게 높은 줄 모르고 막상 가보니까 해발고도 오백 미터가 넘는 거예요. 저는 그냥 등산로 이동거리 일 킬로미터라고 해서 뭐 그냥 언덕 좀 되겠거니 했는데 해발고도가 오백 미터 넘어가지고 엄청 가파르게 올라갔다 내려온 거예요. 그나마 이렇게 질러가는 코스여서 해가 지기 전에 좀 도착을 다시 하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사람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코로나로부터는 좀 안전했다는 사실을 전해드립니다. 지금 아까 올라올 때에 비해서는 확 많이 어두워졌죠. 자, 차에 가서 물도 한잔하고 매점이 없어가지고 절 구현해준 물이 차에 가야 있습니다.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봤던 그 저기 물놀이장이고요. 지금 현재 시각이 이제 시각이 십구 시 십삼 분이네요. 많이 어두워졌죠. 여기를 벗어나야 됩니다. 어두워지기 전에. 자, 내려가 봅시다.
네, 여기는 이렇게 오토 캠핑장도 있어요. 사람들이 슬슬 뭐 저녁 해먹을 준비를 하는 것 같죠. 하지만 저는 여기 들어가지 않습니다. 저는 노지를 사랑하니까요. 야구를 보고 있고요. 오늘 저녁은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창 이렇게 해서 먹고 있습니다. 이게 이상한 그림자가 지네. 희한하네요. 어떻게 이런 그림자가 생기는지. 뭐 아무튼 이렇게 먹고 후식으로 저 고구마칩을 먹을 겁니다. 네, 어, 자색 고구마칩 먹고 있는데요. 이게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가격까지 저렴하네요. 이거는 정말 앞으로 자주 사 먹을 것 같습니다. 아우, 제가 이때까지 노브, 노브 땡땡에서 샀던 그 음식 중에 가성비 원픽입니다. 앞으로 자주 사 먹어줄게. 자색 고구마칩. 이 고구마칩이 고구마로 칩을 만든 게 아니라 그 감자칩에 고구마 그 가루를 씌운 거예요. 그래서 감자 맛도 같이 납니다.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요. <clears throat> 이것도 음, 고구마 말랭이 이것도 맛있죠. 이렇게 먹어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날 아침이고요. 음, 어제 차에 오자마자 바로 밤이어서 주변을 못 찍어봤는데 등산이 다였죠. 이렇게 돼 있고, 음, 간단히 차에 있는 거 조금 주워 먹고 이 층 view 한번 찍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아침을 음, 스프를 먹을까 했는데 그냥 이렇게 간단히 때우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네, 음, 여기가 뭐 그 사실 산림욕장 가보려고 온 거지 주변 경관이 막 멋있고 그렇진 않습니다. 저렇게 돼 있고 저 이제 위쪽으로 쭉 가서 산을 탔던 거죠. 그게 나무도 안 그루 있고 이 층에서 찍는 거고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